여러분, 지난 한 주간 살면서 하나님께서 가장, 하나님께 가장 많이 드린 기도가 여러분들에게는 무엇입니까? 여러분들이 드린 기도의 제목들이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입니다. 그 기도의 자리가 주님께서 일하시는 믿음의 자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 가보셨는지 모르지만 저는 몇 년 전에 뉴욕에 있는 워싱턴 디씨, 뉴욕에 있는 게 아니라 미국에 있는 워싱턴 디씨의 친구의 안내를 따라서 링컨 기념관에 가본 적이 있습니다. 굉장히 십육 대 대통령 링컨의 그 좌상이 엄청 크죠. 근엄하고 존경심이 그냥 있음, 나옵니다. 그가 한 나라의 대통령으로 국가의 위기를, 그건 우리나라하고는 관계없는 나라인데요. 그때는 세계사의 획기적인 어떤 그 역사적인 사건을 잘 이렇게 역사적인 일을 하셨지만은 우리에게 지금 남아있는 링컨의 모습은 하나님 앞에 귀한 종으로 기도의 무릎을 늘 꿇고 살았다는 것입니다. 그가 늘 보던 성경책 이야기가 전해 내려옵니다. 손때가 묻어서 그 길이 난 성경 구절이 하나 있는데 그것이 시편 삼십사 편 사 절입니다. 그대로 읽으면 이렇습니다. 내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내게 응답하시고 내 모든 두려움에서 건지셨도다. 그는 남북전쟁의 긴박함 속에서 하나님이 도대체 누구 편이신가를 묻지 아니하고 자기 자신이 하나님 편이 되어야 되겠다는 그런 마음으로 살아갔던 사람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 모두에게 우리가 하나님 편이 되기를 원하는 그런 삶 가운데서 한 주간을 승리할 그런 넉넉한 은혜와 힘을 다시 공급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제가 증언한 말씀은 어두운 밤바다 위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이 엄청난 사건은 우리 읽은 말씀의 바로 앞을 보면은 다른 곳에도 그렇지만은 오병이어의 기적이 일어난 다음에 있었습니다. 그 사건의 순서가 아주 중요한 까닭은 오병이어 오천 명을 예수님께서 배고픈 사람들을 먹이시고 예수님이 나누어 주신 그 한 끼를 받아 먹은 사람이 무려 오천 명, 어린아이 여인까지 하면 더 많을 터인데 그들이 심상치 않은 모습으로 예수님을 에워싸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아, 이분이 우리에게 필요하다. 왕이 되면 좋겠다. 이 나라의 경제를 해결해 주실 분일지 모른다. 우리의 한 끼를 해결해 주실 분이다. 우리의 국민 소득이 높아질 찬스다.
여러 가지 생각 끝에 단순하게 접근했지만은 예수님에 대한 그들의 접근은 잘못된 것입니다. 예수님은 어려운 경제를 해결하거나 로마와의 국교, 국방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오신 분이 아니십니다. 만일 그러기 위해서 오셨다면, 그것이 예수님의 진짜 목적이셨다면 우리 주님은 처음부터 기적을 활용해서, 말씀을 활용해서 사람들을 아주 쉽게 선동했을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단순한 인간의 식량 문제를 해결하고, 해결하려고 오신 경제 전문가가 아닙니다. 그분이 오신 목적은 영혼이 굶주린 사람들, 사회 속에서 짓눌려 살아가는 사람들, 이 죄의 따리같이 틀고 자리 잡고 있는 이 죄 문제를 해결하지 못해서 고통받고 아파하는 사람들, 그분들에게 가셔서 하나님의 것으로 배불리 먹게 하시고 하늘 양식이 되어 그들을 다스리시고 먹여주시고 채워주시려고 오신 것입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의 현장에서 엄청난 일을 경험한 사람들은 오해했습니다. 그래서 분위기가 심상치 않게 돌아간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래서 제자들을 흩으시기, 흩으기 시작하셨습니다. 그게 오늘 이십이 절 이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를 타고 앞서 건너편으로 가게 하시고 무리를 보내신 후에 기도하러 따로 산에 올라가시다. 왜 제자들을, 제자들이 가른다고 가지 않을 때 그들이 한 끼 배고픈 식사에 이 엄청난 일을 경험하고 예수님을 따라붙으니까 제자들을 먼저 가라고 그렇게 하시고 사람들을 흩어서 집으로 돌아가라, 다음에 또 만나자. 그러신 다음에 따로 기도하러 가셨습니다. 그것이 오늘 읽은 말씀 시작입니다. 갈릴리 바다는 남북으로 이십일 킬로미터요, 동서로 십일 킬로미터요, 둘레가 오십삼 킬로미터나 되는 엄청나게 큰 담수호입니다. 저 북쪽에서 저 남쪽으로 바라보면 끝이 아스라이 보일 때도 있고 보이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그만큼 큽니다. 규모가 커서 사람들은 예로부터 호수를 바다라고 불렀지요. 갈릴리 호수는 바다처럼 크기도 하지만 바다 이상으로 거센 풍랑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그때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습니다. 예수님과 떨어진 제자들이 탄 배가 한밤중에 바닷 가운데서 오도 가도 못하고 거센 풍랑을 만났습니다. 그들이 탄 배의 운명은 속수무책으로 위태로워지기 시작했지요.
배가 마구 흔들렸고 침몰 직전의 두려움과 공포가 그들 가운데 엄습해 왔습니다. 얼마를 지났을까? 예수님께서 그 혼란과 고난의 현장으로 오고 계셨습니다. 그때가 밤 사경이라고 오늘 이십오 절 말씀은 이렇습니다. 밤 사경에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시니, 하루의 시간을 오늘은 오늘날에는 우리는 이십사 시간으로 나누지만은 그때 유대 사람들은 로마 그리스 시간을 따라서 사, 밤을 사경으로 나눴습니다. 일경은 해질 때서부터 아홉 시 정도, 이경은 아홉, 밤 아홉 시서부터 밤 열두 시 정도, 삼경은 밤 열두 시서부터 새벽 한 세 시 정도, 사경은 세 시서부터 밤 해가 뜰 그 무렵까지. 예수님께서 사경에 오셨다고 기록한 까닭은 제자들 가까이 오신 그 시간이 이미 제자들 오랫동안 밤새도록 고생과 고난을 끊임없이 경험하고 두려움과 공포 속에 있을 때 비로소 찾아오셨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 지점에서 우리는 생각해야 합니다. 제자들이 지금 만난 풍랑과 그로 말미암는 고난과 두려움은 도대체 어디서 온 걸까요? 그들이 만난 지금의 고난과 두려움, 예수님이 나와 함께 가자고 말씀하셨, 하신, 하실 때, 아, 예수님 우리끼리 갈 수 있습니다. 예수님 없어도 충분합니다. 그래서 만난 그들의, 그래서 선택한 고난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마친 다음에 제자들을 재촉해서 건너편으로 가라고 보내셨습니다. 마음에 가득 차오르는 감동과 감격을 가지고 그들은 혹시 그 상황 얼마나 뿌듯합니까? 얼마나 자랑스럽습니까? 자기가 기적을 행한, 자기들이 기적을 행한 것은 아니지만은 예수님이 그 기적을 행하시고 사람들이 오천 명, 뭐 만 명 얼마나 될지 모르지만은 수도 없는 많은 사람들이 막 흥분을 하고 좋을 때 그들은 얼마나 마음이 뿌듯하고 자랑스럽겠습니까? 그것을 유지하고 싶지 않았겠습니까? 그 상황을 더 누리고 싶지요. 야영이라도 해서 그곳에 남아있고 싶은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제자들이 한 일이라고는 예수님 그 상황이 그게 아니니까 바다편으로 간, 건너편으로 가라고 말씀하시고 우리 주님의 말씀에 아무 말 하지 않고 제자들은 그냥 순종했습니다. 조금 있으면 날이 어두워지는데요, 예수님. 어두워지면 밤이 안 보여요. 깜깜해요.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니 우리 내일 아침에 가면 안 되겠습니까? 그렇게 말하지 않았습니다. 우리를 두고 어디를 가신단 말입니까? 저희들 혼자 있기 싫습니다. 어디 가시려면 우리가 기다리겠습니다. 주님 일 다 보시고 오십시오. 그리고 같이 가겠습니다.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주님이 하시는 말씀에 거부하거나 연기하지 않았습니다. 단지 말씀대로 순종한 그들에게 그날 밤 모질고 거센 풍랑이 닥친 것입니다. 제자들은 그 밤에 깨어질 것 같은 배 안에서 마음속에 수도 없는 두려움과 고통과 두려움을 경험했습니다. 그렇게 큰 소리 속으로 쳤을지 모른다. 예수님 어디 계십니까? 왜 우리를 가라 하셨습니까? 우리를 두고 지금 어디 계십니까? 그렇게 말했을지 모릅니다. 아, 이 풍랑이 고맙습니다. 무슨 뜻이 있겠죠? 그렇게 했겠습니까? 그 안에 타고 있던 도마는 이렇게 선동했을지 모릅니다. 여보게들, 우리는 순종하지 않았는가? 주님이 결국 우리를 이런 곳으로 몰아넣은 것 아니신가? 아닌가? 어려울 때일수록 사람들은 거친 말에 휩쓸려 갑니다. 도마처럼 늘 부정의 마음을 갖고 있는 우리도 뜻대로 되어가지 않는 일 가운데 힘들고 답답하면 그런 마음 들 때가 있습니다. 기도하며 진행하는 일 가운데 예상치 못한 어려움을 마주치면 우리도 그런 생각들이 우리에게도 찾아오기도 합니다. 그게 우리의 현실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믿음의 핵심을 발견해야 합니다. 성경이 이렇게 이 사건을 기록한 것은 우리가 뭐가 믿음의 핵심인지. 첫 번째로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주님의 말씀을 따르고 순종한다 해도 우리 앞에 어려운 일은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풍랑은 어떨 때는 거역하는 가운데도 나타나지만 순종해도 풍랑이 온다는 것입니다. 주님이 제자들을 보낸 것은 고통을 안겨주려고, 너희들 한번 본때를 보라, 보라고 보여주려고 너희들에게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순종 때문에 고난과 위험이 따라오기도 하지만 그들에게는 이게 전부가 아니고 마지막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의도하신 믿음의 공부를 할 때입니다. 요나의 불순종으로 경험한 풍랑과 제자들의 순종으로 경험한 풍랑은 질이 다릅니다. 이제 제자들은 그 속에서 믿음의 공부를 할 시간이 온 것입니다. 순종 가운데 우리가 만난 고난과 고통은 결론이 아니라 하나의 과정입니다. 그것은 전부가 아니라 아니고 마지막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의도하신 믿음의 공부, 그리고 축복의 일은 그 뒤로 따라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의 길에서 우리가 만난 환난과 어려움은 다른 곳으로 나아가는 과정인 것입니다. 그것은 더 나은 믿음의 세계가 어떤 것인지, 믿음의 분량을 키우는 것이 도대체 어떤 것인지 하는 축복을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황금 같은 고백을 합니다. 그것이 오늘 읽은 마지막 결론과 같습니다. 삼십삼 절에 제자들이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누가 가르쳐준 것 아닙니다. 학습한 것 아닙니다. 아마 이 고난이 없었다면, 믿음의 공부를 못했다면 그런 고백은 어림도 없습니다. 그러한 가운데 제자들이 만들어낸 정금 같은 믿음의 고백이 우리의 믿음의 고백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거칠고 풍랑이 있는 바다 저쪽에서 마 어둠을 뚫고 또렷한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이십칠 절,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예수님이 바다 위에 오고, 바다 위로 오고 계신 것입니다. 주님은 주님, 베드로는 주님 곁으로 가고 싶었고 주님처럼 걷고 싶었습니다. 이십팔 절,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주님이 저쪽에서 오라 말씀하십니다. 성질이 급한 베드로는 지체하지 않고 주님을 향하여 주님만 바라보고 바다 위로 뛰어내렸습니다. 믿기지 않은 놀라운 일이 벌어졌지요. 물 위로 걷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게 가능할까요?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과 단지 연약한 피조물인 인간이 풍랑이 있는 바다에 함께 지금 걷고 있습니다. 이 얼마나 장엄한 광경입니까? 영화로 연출할 수 없는 황홀한 광경입니다. 그러나 보십시오. 그 시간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베드로는 오라 하는 말씀을 따라 바다 위로 발을 내딛기, 내딛고 걷기 시작했습니다. 예수님만 바라보고 걷기 시작한 것입니다. 주님만 바라보고 걸어갔던 것입니다. 주님만 바라봤다는 것은 그 안에 베드로의 중심에 예수님이 그 순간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 말은 예수님의 능력이 그 안에 그 시간, 그 순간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파도를 봤습니다. 예수님이 계시던 마음에 파도를 보는 순간, 예수님이 봤을 때는 걸었는데 파도를 보는 순간 그 마음으로 두려움이 들어왔습니다. 성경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아이들을 키우시, 우리 다 경험합니다. 손자, 손녀를 통해서도 경험합니다. 아이들이 생전 걷지 못하다가 그 편편한 방바닥 전혀 한 발을 내딛지 못하다가 언제 걷습니까? 때가 되면 어떻게 걷습니까? 아빠와 엄마가 앞에서 부릅니다. 이렇게 세워주고 뒷꿈 뒤로 물러서 부릅니다. 오라고.
부를 때 아이는 뭘 보고 한 걸음을, 그 위대한 한 걸음을 내딛습니까? 뭘 보고? 아빠, 엄마를 보고 걷습니다. 그 무거운 한 걸음, 인간 최초의 첫 걸음을 아빠, 엄마를 보고 한 걸음, 두 걸음 내딛다가 방바닥에 널려있는 그 옆에 있는 장난감을 보고는 넘어집니다. 베드로는 주만 보고 걸었습니다. 주만 바라볼지라는 찬양도 있습니다. 여러분, 부활을, 십자가를 부활을 경험하고 성령 충만한 베드로가 성전에 기도하러 올라갔던 얘기를 얼마 전에 잠깐 나눴죠. 동전을 구, 구걸하는 안, 일어나지 못하는 그 사람에게 그는 아무것도 줄 거 없었는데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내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그 안에는 예수님이 계셨습니다. 지금은 예수님이 계시다 안 계시다 한 것입니다. 베드로의 시선이 주님에게서 벗어나 바람과 출렁이는 파도로 향하자마자 즉시 예수님이 있었던 그 마음의 자리에 두려움이 엄습해 왔고 그의 발은 물 위를 내딛는 것이 아니라 물속으로 빠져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주님을 향하여 구해달라고 외쳤지요. 주님은 손을 내밀어 베드로를 붙잡아 주시고 같이 배에 오르셨으며 풍랑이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잔잔해졌고 제자들과 배 안에는 곧 평온함이 찾아왔습니다. 주님이 그때 한 말씀 하십니다. 믿음이 적은 자들아 왜 의심하느냐. 믿음이 적다는 게 뭘까요? 교회를 하지 않는다, 교회 연한이 짧다, 그런 말이 아닙니다. 예수, 마음에 예수님이 없다, 주님을 바라보지 않는다, 그런 말입니다. 주님을 아예 바라보지 않고 아예 마음이 없으면 믿음이 없는 겁니다. 지금은 이들은 어떻습니까? 주님이 있다가 없다가, 바라봤다가 다른 거 봤다. 믿음이 적은 겁니다. 없는 것만큼 더 적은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오늘의 삶은 마치 바다 위를 항해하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는 바다 위에서 무슨 일이 일어날지 다 알지 못하고 살아갑니다. 잠언 이십칠 장에 이렇게 말씀하시지요. 너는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 하루 동안에 무슨 일이 일어날는지 네가 알 수 없음이니라. 제자들이 갈릴리 바다에서 무섭게 경험하고 처절하게 깨달았던 것처럼 우리도 진리를 깨달아야 합니다. 우리가 만나야 하는 두 번째 진리는 우리의 시선을 세상에 두지 말고 주님에게 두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고난받는 백성에게서 멀리 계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자녀들이 겪는 아픔을 보고 뒷짐을 지시거나 팔짱을 끼고 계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주님은 제자들에게 다가오시고 풍랑을 잠재우시고 모든 것을 제자리로 돌리시는 것처럼 우리에게도 풍랑 가운데 찾아오시고 손을 잡아주시고 새롭게 제자리 잡도록 만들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전설처럼 알고 있는 카네기 철강왕 카네기 사무실에는 무명의 화가가 그린 조그마한 그림이 걸려 있었는데 그 그림은 어촌의 해안을 배경으로 한 모래톱에 좌초한 배, 작은 배가 걸려있는 그림이었습니다. 카네기가 이 어줍잖은 그림을 사무실에 걸어놓은 까닭은 그 밑에, 그림 밑에 글귀 하나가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글귀는 이렇습니다. 반드시 밀물때가 온다. 썰물이 배를 좌초시켰는데 언젠가는 시간이 되면 밀물때가 온다는 것입니다. 그 밀물은 배를 다시 띄워 바다로 내밀 것입니다. 사업을 하면서 수없이 난관을 만났지만 카네기는 우리가 오르지 못할 산이 없으며 인생의 썰물 다음에 반드시 밀물이 온다는 것을 말을 되새기며 그 고난을 이겨냈다고 합니다. 세상의 거센 파도가 우리에게 역경을 남기고 썰물처럼 빠져나갔다면 우리의 구원자 주님은 단단한 믿음과 역경에서의 회복과 평안을 썰물, 밀물처럼 가져오시는 분이십니다. 이천일 년 구월 십일일 세계의 이목을 집중시킨 엄청난 참사가 일어났습니다. 납치된 두 항공기가 미국 뉴욕 심장부 백십 층 세계무역센터 정면으로 들이받고 순식간에 허물어졌습니다. 그 당시는 사람이 삼천오백 명이 죽고 전 세계가 그 화면을 보면서 다 트라우마로 엄청 시달렸습니다.
수많은 소방대원들이 죽었습니다. 자원봉사자들이 몰려왔습니다. 그래도 구슬땀을 흘리며 잔해 현장을 정리하고 누구 한 사람에도 구해내려고 구조와 복구의 일을 하는 과정에 건축업을 하던 프랭크 실레치오라는 사람도 자원봉사로 나섰습니다. 그가 어느 날 아침 잔해 현장에서 이것저것을 치우고 있는데 아침 햇살을 받으며 육 미터 높이의 철골 십자가가 반듯하게 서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일부러 누가 세운 것이 아니라 이 십자가는 건물이 무너져 내리는 그 순간 철골이 양쪽이 정확하게 끊겨 나가면서 잔해 속에서 스스로 반듯하게 서게 된 것입니다. 어느 누가 얘기하기를 가로 세로는 서로 닿는 철골이고 무너져 내리는 그 압력과 열기에 서로 녹아 붙었다고도 이야기합니다. 사람들은 그 십자가를 바라보며 처참한 고난의 현장에 하나님이 철골 십자가를 만들어 세우셨다고 그렇게 고백하게 되었으며, 지금도 뉴욕의 맨하탄의 구일일 기록 박물관에 가면 그 철골 육 미터의 십자가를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람들은 위급하고 다급할 때, 두렵고 힘들 때에 묻습니다. 이럴 때 주님 도대체 어디 계십니까? 풍랑이 있는 바다에 찾아오셔서 말씀하십니다. 한 번도 내가 떠나본 적이 없다. 내가 여기 있느니라. 슬픔과 두려움의 현장에 주님은 언제나 함께 하십니다. 병상에도 그렇습니다. 우리의 일터에도 그렇습니다. 우리의 기도 제목이 많은 가정에도 그렇습니다. 공동체에도 마찬가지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십이 장 일 절과 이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중요합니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우리 주님을 바라봐야 합니다. 봤다 안 봤다, 마음속에 있었다 없었다만 믿음이 적은 자입니다. 내가 이 세상에 다시 올 때 믿음을 보겠느냐 말씀하신 적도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마음과 시선을 세상에 뺏기지 말고 말씀을 붙잡고 십자가에 주님 시선을 고정시키고 마음에 두고 가져다 주시는 승리로 살아가는 여러분 모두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